안녕하세요. 성초 건강지킴이 선생님입니다. 코로나로 겨울 건강 대비는 잘 하고 있나요? 오늘부터 몇 차례에 걸쳐서 선생님과 함께 스트레칭 밴드를 이용한 실내 체조를 배워보겠습니다. 모두 학교에서 나눠준 스트레칭 밴드를 준비해 주세요. 자, 두 팔은 어깨 넓이로 밴드 양쪽을 잡습니다. 최대한 늘릴 수 있는 만큼 늘려주세요. 이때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팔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주세요. 자, 10초 동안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밴드를 늘린 상태에서 천천히 힘을 풀어서 좁혀주었다가 다시 늘리는 과정을 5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밴드를 잡아 머리 위로 만세 자세를 하겠습니다. 머리 위에서 최대한 늘려주는데 이 강도가 힘든 사람은 밴드를 풀어서 당겨줘도 되고요. 이 강도가 괜찮은 사람은 밴드를 반으로 접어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0초 동안 늘려서 버텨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잘했어요. 이번에는 밴드를 늘리고 풀고를 다시 5번 반복합니다. 자, 이때 배에 힘을 줘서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밴드는 머리 위에, 정수리 위에 위치합니다. 정수리는 여기에요. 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밴드를 잡아준 상태에서 한쪽 팔만 옆으로 이동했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고정된 팔은 최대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반대쪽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이때는 몸이 한쪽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머리 위로 만세한 상태에서 천천히 내 머리 뒤를 스치면서 팔을 내려보세요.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다시 올려주세요. 자, 이때 내릴 때는 귀 높이까지 내렸다가 올릴 때는 만세까지 올려줍니다. 자, 지금부터 5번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자, 이제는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밴드를 어깨 넓이만큼 잡은 상태에서 팔을 올립니다. 두 번째는 어깨 위로 살짝 한번 넘겨볼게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잘 안 될 경우에는 조금 팔을 벌리면서 내려갔다 다시 올려와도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완전히 내려갔다 돌아올게요. 팔꿈치는 펴주세요. 하지만 선생님처럼 잘 되지 않는 사람은 무리하지 말고 가능한 범위까지만 움직입니다. 자, 세 번 반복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잘했습니다. 오늘 어땠나요? 여러분 따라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어요. 다음에도 스트레칭 밴드로 좀 더 재미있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